겨울이 깊어가는 지금 차가운 바람이 창문을 두드리지만 온돌방은 따뜻한 기운으로 가득합니다. 방바닥에 편안히 앉아 창밖으로 하얀 눈이 조용히 내리는 모습을 바라보며 손에 쥔 귤을 하나씩 까먹습니다. 귤 껍질을 벗길 때마다 퍼지는 상큼한 향기가 방안을 감싸고 한 입 베어 물면 달콤한 과즙이 입안에서 부드럽게 퍼집니다. 창밖에 눈송이가 하나하나 쌓이는 모습을 보며 세상이 하얀색으로 물드는 그 광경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방 안은 아늑하고 창가에 놓인 작은 식물들이 따뜻한 햇살을 받아 생기를 더합니다. 귤을 나누며 가족과 함께했던 따뜻한 기억들이 떠오르고 그때의 웃음소리가 자연스레 미소를 짓게 만듭니다. 귤 껍질은 차가운 손끝에서 느껴지지만 그 안의 과즙은 입안에서 따뜻함을 전해줍니다. 이 겨울의 소소한 행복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. 지금 이 순간 온돌방에서 느끼는 따뜻함은 일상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고요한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. 눈송이가 조용히 세상을 덮어가는 모습은 겨울의 아름다움을 더욱 깊이 느끼게 해주며 그 속에서 느끼는 따뜻함은 소중한 기억으로 남습니다. 이 모든 것이 바로 지금 내 곁에 존재하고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.